그걸 키는 게 나았겠나? 자, 먼저 그 풀기 전에 이거 나오죠? 네, 저기로 접속하면 그 이제 블로그 개설만 해갖고 뭐 할 줄 몰라요. 알겠어요? 꾸미고 자시고 그런 거 할 줄 모르니까 그냥 글만 써놓은 겁니다. 거기에. 알겠습니까? 그래서 본인 이제 앞으로 저 그거 있죠. 모둠별 보고서하고 개인별 보고서에 분실하는 사태가 있을 수도 있지. 모둠별 보고서는 엔간해서 뭐 분실하겠습니까? 만서도 개인별 보고서는 잃어버리는 경우도 있죠. 거기 있는 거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작성해서 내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됐어요. 자, 12쪽 펴보시고요. 네, 12쪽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거 문제풀이 요거 딱 다 하고 나면은 녹화 종료하고 쉽니다. 알겠어요?
예.
네. 그림 가와 나는 어느 날 동일한 지역에서 한낮과 <clears throat> 새벽에 측정한 기온의 연직 분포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좀 연습을 좀 하면 대기오염에서 대기 안정도가 상당히 많은 영향을 줍니다. 그죠?
예.
그랬을 경우에 일단 이렇게 외우자. 높이에 따른 기온 그래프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보는 입장에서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면 무조건 안정입니다. 뭐라고?
안정.
안정. 왼쪽으로 기울어지면 불안정.
불안정.
그런데 우리가 사는 대기권은 어디요?
불안.
대류권이죠.
예.
대류권은 평균적으로 불안정한 것이 정상입니다. 뭐라고요?
불안정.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는 게 아니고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게 원래 평균적으로 정상 상태다. 따라서 그런데 한 번씩은 어떻게 될 수도 있다. 지표 부근에서 안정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럼 정상이 아니고 디비졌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층을 뭐라고 한다? 여기까지를 역전층이라고도 하고, 역전층은 어떤 층이다?
인정. 인정.
안정층이다. 이렇게. 보통 이제 시험에서 이렇게도 줄 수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H라고 했다. 이 H는 역전층이 발생하는 최대 높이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럼 이런 거네요. 요 사이에서는 공기 흐름이 있다 없다. 지금 아래 위로 섞이는 연직순환이 거의 없어요. 근데 불안정층에서는 활발히 일어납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동네에 어떤 공장이 있는데 굴뚝의 높이가 이렇게 돼 있다. 이 동네는.
난리 난다. 죽을 것 같다. 됐어요? 근데 굴뚝의 높이가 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어떻게 된다? 그나마 나오는 물질이 전부 불안정층에서 내뿜어지기 때문에 확산되어서 농도가 낮아진다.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예.
그리고 대부분 맑은 날이라고 하면 낮에는 불안정층입니다. 뭐라고요?
불안.
낮에는 전부 불안정이 정상적인 상황입니다. 알겠습니까?
예.
됐죠. 하나하나 볼게요. 기역. 가는 새벽의 기온 분포이다. 언제라고? 이게 한낮이고요.
한낮.
역전층이 생기는 게 언제라고요? 정확하게 하자면은 새벽인데, 정확하게 하자면은 일출 직전입니다. 뭐라고요?
일주일.
일출 직전이다. 최대로 발달한다. 따라서 기역은 맞아 틀려? 틀렸죠. 니은. 나일 때 지표 부근 공기는 연직 방향으로 혼합이 잘 일어난다. 연직 방향으로 혼합이 잘 일어난다. 안정이다, 불안정이다? 불안정하다. 자, 바꿔서 얘기할게요. 나일 때 지표 부근의 공기가 어떻다? 불안정하다 이 말이지.
예.
안정, 불안정?
안정.
안정이잖아요. 니은도 어떻다?
틀려.
틀렸네요. 뭐 뻔하네. 다음 몇 번이겠다?
2번.
2번에 한번 읽어볼게요. 무슨 수모구는?
강학.
광학 수모구는 가와 나 중 언제?
가을.
가일 때 잘 발생한다. 물론 잘 들으세요. 농도가 진하게 유지될 확률은 어디가 높아?
나.
여기가 높은데 여기서는 애초에 광학 수모가 생긴다, 안 생긴다? 왜 안 생기지? 빛이 없으니까. 물론 가와 나일 때요. 예를 들어서 동일하게 자동차가 좀 머물렀다고 합시다. 뭐라고요?
응.
동일하게 자동차가 머물렀다고 합시다. 됐어요?
예.
질소 산화물의 농도는 어디가 진하노?
나.
나가 훨씬 더 진하겠죠. 왜냐하면 자동차 내뿜는 게 이 지표 부분에 있을 거 아니야. 맞아?
예.
그런데 가인 경우에는 안정, 불안정?
불안.
불안정하니까 그냥 휙 젖어가 다 나갔을 거 아니야. 맞아?
예.
물론 햇빛 때문에 나가는 놈도 있고 뭐도 생긴다. 광학수는 뭐 생기는 거 얘기하는 거죠? 누구? 오존이 생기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뭐라고요?
오존.
오존. 그죠? 오존이 어쨌든 잘 발생하려면 누가 필요하다? 누가 필요하다?
빛.
자동차 배기가스 기본적으로 있는 거에 햇빛이 비춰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예.
그래서 다음 몇 번이다?
2번.
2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그 다음에 13, 기출 13 그림은 적도 부근 태평양에서 서로 다른 시기의 해수면 온도를 나타낸 것으로 A와 B는 각각 엘니뇨와 라니냐 시기 중 하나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옳은 것은, 요거도 입안에서 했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은 엘니뇨 라니냐는 지금 동영상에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됐어요.
예.
요것만 기억합시다. 엘니뇨가 됐건 라니냐가 됐건 원래 기억해야 되는 거는 정상일 겁니다. 뭐라고요?
정상.
엘니뇨도 아니고 라니냐도 아닐 때 됐어요.
예.
그런데 이거보다 더 쉽게 접근하는, 그냥 정말 야매 방식으로 접근하는 거. 지역은 어디냐면 동태평양이에요. 어디라고?
태평양.
그러니까 태평양이 이렇다고 해봅시다. 여기 유라시아 대륙이 있고 여기 북미 있고 여기 남미 있다고 합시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적도 했을 때 동태평양 그러면 이제 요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예.
이때 정상일 때는 여기가 적당히 차갑습니다. 뭐라고?
차갑다.
적당히 차가워요. 됐냐? 근데 엘니뇨가 되면 여기가 적당히 차갑던 게 약간 뜨뜻해집니다.
예.
됐어요.
예.
그러면 동이야 서야? 태평양으로 봤을 때 여기가 동태평양이죠.
동.
여기가 동태평양이고 비교하는 데가 여기입니다. 여기가 어디? 서태평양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럼 엘니뇨라는 것은 동태평양의 표면 수온이 평상시보다 어떻게 된 거다?
예.
올라간 거다. 이렇게 돼요. 따뜻해진 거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봅시다. 태평양에서 서로 다른 시기의 해수면 온도를 나타낸 것으로 A와 B는 각각 엘니뇨와 라니냐 시기 중 하나다. 동태평양에서 상대적으로 A와 B 중에 언제가? A일 때가 상대적으로 수온이 어때 지금?
높다.
높게 유지되고 있네. 그죠?
예.
동태평양이 포인트예요. 어디가 포인트라고?
동태평양.
B 시기는 확연히 낮아졌죠? 그래서 A가 뭐고? 엘니뇨고 B 시기가 라니냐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예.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야매상으로 얘기할게. 동태평양 쪽이 평상시보다 온도가 올라갔어. 됐어? 표면 수온이. 그럼 뭐라고?
엘니뇨.
엘니뇨. 평상시보다 압도적으로 더 차가워졌어. 뭐?
라니냐.
라니냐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예.
이유는 뭐냐면 이 적도하고요 30도 부근 사이에서는 무역풍이 불죠. 뭐가 분다고?
무역풍.
이 무역풍 때문에 표면에 표층 해류가 남적도 해류가 이렇게 흘러갑니다. 됐습니까?
예.
그러면 모션을 잘 보세요. 물을 계속 긁어내요. 됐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에 단면을 보면 뭐를 보면?
3.
단면을 보면 바닷물이 있으면요. 옆에서 본 거예요, 이제.
요렇게 바람이 불어가지고 남적도 해류가 이렇게 흘러간단 말이야. 됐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표면에서 자꾸 요쪽에서 자꾸 걷어내면 이쪽에 물이 어떻게 돼? 어느 순간인가 보면 이렇게 될 확률이 있지.
예.
맞아? 그럼 잘 들어가.
예.
세게 밀면 세게 밀수록 격차는 심해집니다.
마,
약해지면요, 별 차이 없겠죠. 그럼 이렇게 된다. 평균 수면에 비해서 여기가 비었죠.
예.
이걸 메꾸기 위해서 이 밑에 있는 찬물이 기어 올라와요. 됐냐? 그래서 이게 이렇게 순환류가 생겨요. 됐어? 아래 위로의 순환류. 됐어요? 이때 이거 치고 올라오는 거를 뭐라고 하느냐면 용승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
동,
그럼 용승이 일어나는 지역은 동이야 서야?
동,
동쪽에서 자꾸 서쪽으로 물을 걷어내잖아. 맞아?
예.
정상적이라면 여기가 적당히 차가워야 된다 이 말이야. 됐어요? 그런데 엘니뇨가 일어나면 뭐가 일어나면?
엘리뇨.
엘니뇨가 일어나면 아직 그 이유는 몰라요. 이 흐름은 이 바람 때문에 생긴 거지. 이유는 모르겠는데 바람이 약해지는 시기가 있더라 이 말입니다. 그럼 바람이 약해지면 물도 어때? 해류도 어때? 약해지니까 용승이 잘 일어나 안 일어나?
아니요.
용승이 안 일어나는 건 아닌데 평상시보다 덜 일어나지. 그럼 온도가 어떻게 돼요?
예. 높아요.
평상시보다 높아지는 게 엘니뇨입니다. 됐습니까?
예.
됐어요.
예.
추가적인 건 나중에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됐죠? 기억. 엘니뇨 시기는 A다. 맞아 틀려?
네.
이거는요 문대중으로 해도 맞출 수 있어요. 나중에 좀 어느 정도 연습이 되고 나면. 엘니뇨가 무조건 수온이 어떤데? 동태평양에서 높다라는 것만 기억해버리면 두 개가 구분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두 개를 자료상에서 엘니뇨, 라니냐 구분했잖아. 그 다음에 엘니뇨 때 뭐 일어나, 라니냐 때 뭐 일어나라는 거 외워놓으면 밑에 거 끝나는 거예요. 됐어요? 니은 동태평양에서의 뭐는? 용승은 엘니뇨 시기가 라니냐 시기보다 강하다. 이거 방금 얘기했는 논리만으로도 되죠. 차갑다라는 거는 그만큼 밑바닥에 있는 물이 많이 올라왔다, 적게 올라왔다?
많이
많이 올라왔으니까 용승이 잘 일어난 거야, 덜 일어난 거야?
잘 일어나.
잘 일어난 거죠. 그래서 라니냐일 때가 용승이 어떻다?
많이
엄청나게 셉니다. 왜 용승이 세게 일어났을까요? 남적도 해류가 세게 흘러갔기 때문에. 됐어요. 왜 세게 흘러갔을까요? 이유는 모르겠으나 남동부 역풍이 어떻게 됐다? 세게 부는 경우가 또 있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A 시기가 B보다 강하다 했으니까 틀렸죠. 디귿. 동서방향의 해수면 높이 차이는 언제가 작다?
A.
언제가 작다?
A. A.
동서방향의 해수면 높이 차를 우리가 이렇게 얘기해 볼게요. 이거는 자, 제일 적을 때가 언제냐면은 언제? 엘니뇨일 때가 제일 적고요.
예.
그 다음에 정상일 때가 있고요. 제일 클 때가 언제다?
아니.
라니냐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됐어요? 이 순서는 뭐의 순서와도 같노?
용승이 되는 정도의 순서하고도 같습니다. 뭐하고요?
용,
용승 제일 심하게 일어날 때 언제? 라니냐. 그 다음에 정상 제일 덜 일어날 때가 언제? 엘니뇨일 때다. 됐습니까?
예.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음 몇 번입니까?
3번.
기역 맞아요? A시가 B시보다 작다. 맞네요. 답은 몇 번? 3번 되겠네요. 별로 안 어렵죠?
예.
자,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우리 수질오염 정규 시간에 그토록 하면서 나왔던 게 이제 이것 때문입니다. 그림가는 수질에 따른 BOD와 DO를, 그 다음에 나는 어느 강의 각 지점에서 측정한 BOD를 나타낸 거다. 그럼 하나 물어볼게. 가하고 나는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자료가?
아니에요.
나는 실제 자료를 가져온 거고요. 맞아요.
예.
가는 뭐고? 수질에 따라 가지고 1급수도 있고 2급수도 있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일반적인 평균적인 값을 제시한 겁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좋은 물이 뭔 물인데? 1급수죠. 1급수로 갈수록, 나 하나 물어볼까? 1급수로 갈수록 물고기가 살기에는 되게 좋은 환경이다. 맞아요?
아니에요.
딱히 좋다고 할 수 없을걸? 왜? 마시기에는 좋은 물이지. 왜요? 산소 많고요. 쓰레기 없고요. 됐냐?
예.
먹을 게 없다라는 것은 미생물도 많다 적다?
적다.
적다. 그래, 원래 우리가 마시기 좋은 물은 이놈들은 살면 안 되는 물이야. 산소는 많이 포함되어 있다. 맞아요? 적당한 물은 실제로 그래서 물고기가 잘 사는 물은 3급수 라인이 진짜 잘 살아요. 2급수에서. 그렇겠죠? 먹을 것도 많고 산소도 보장되는 곳. 됐어요? 그걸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됐습니까?
예.
그 다음에 어떤 동네 보니까 뭐만 나타내놨어?
예.
상류에서 하류로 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비율이 올라가.
이래 됐네. 그러면 지금 요 그래프하고 비교해서 보면은 상류 쪽이 급수가 어떻고 1급수, 2급수 쪽일 거고 하류로 갈수록 급수가 높아지는 거겠네요.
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봅시다. 기역. 수질이 좋을수록 BOD가 높다. 수질이 좋다는 게 뭔데? 아, 애매합니다. 수질이 좋다라는 게 뭘까요? 그러면 원점으로 돌아왔네. 1급수, 2급수, 3급수, 4급수 나눠놓은 거는 뭘 기준으로 나눠놓은 걸까? DO긴 합니다.
예.
그럼 수질이 좋다라는 것을 우리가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건
많이.
그냥 마셔도 되느냐 안 되느냐 이 여부로 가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예.
알겠어요. 그 다음에 약간 좀 2급수 라인에 있는 물 중에까지는 1급수는 당연히 뭐 해도 돼? 먹어도 되니까 뭐 해도 돼?
씻어도 되겠지. 오급수 같은 거 들이부으면요 큰일 납니다. 조지는 겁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수질이 좋을수록 BOD가 높다? 왼쪽으로 갈수록 BOD는 낮아지네요. 기역은 틀렸죠?
예.
니은. 이 강은 하류로 갈수록 오염물질의 농도가 높다. 오염물질의 농도를 그대로 보여주는 게 바로 누구다?
나.
BOD입니다. 맞아요? 따라서 니은은 맞는 말, 틀리는 말?
예. 맞는.
맞는 말입니다. 디귿. 이 강의 DO는 상류보다 하류에서 더 뭐라고 하는 게 맞을까? 직접적인 진짜 완전 관련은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낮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맞겠죠. 추정을 한다면 일반적으로. 맞습니까?
예.
따라서 다음 몇 번이다? 1번 되겠네요. 그죠? 자, 이제 15번. 아, 15페이지죠. 요거는 아까 저 뒤에 그 8번 학생이 얘기했었는데 그거 동영상 강의 안 보면 이거 어렵습니다. 이건 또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알겠어요?
예.
나중에 그 기출문제 좀 어느 정도 풀고 나면 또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림 가는 현재 지구의 공전궤도와 자전축 경사 방향을 나는 세차 운동에 따른 지구 자전축 경사 방향의 변화를 나타낸 겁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론 수업을 직접적으로 안 했다 이거 아니야. 맞아? 기억해야 될 거 이거예요. 지구의 평균 기온이 변화하는 요인 중에 지구 안에 살고 있는 생명체나 생태계 혹은 인간 때문만에 의해서가 아니라 지구 자체가 어떤 천문학적인 변화를 일으켜가지고도 기온이 어떻게 될 수 있다? 변화할 수 있다. 대표적인 예를 들자면 이겁니다. 타원의 공전궤도 타원의 모양을 결정짓는 값이 뭐죠? 이심률이잖아요. 그죠?
예.
이심률은 고정된 값이 아니라 변합니다. 뭐라고요?
예.
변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심률이 지금보다 커지면 어떻게 돼? 원일점은 더 어떻게 되고? 멀어지고 근일점은 가까워지고 이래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재보다 이심률이 커졌대. 그러면 근일점은 더 어떻게 되고? 가까워지고 원일점은 더 멀어지고 이렇게 되죠. 그러면 근일점일 때가 온도가 더 올라가고 원일점일 때 온도가 더 내려가네. 이런 식으로 판정할 수 있겠죠. 두 번째가 뭐냐면 요 각도예요. 뭐라고?
각도.
각도의 크기가 지금 현재 한 21도에서 24도 사이를 왔다 갔다 합니다. 됐습니까?
예.
그 다음 그게 한 4100만 년 정도 주기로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이 자전축에 기울어진 방향이 이렇게 빙빙 돌고 있어요. 알겠어요?
예.
이걸 세차운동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
세차운동.
그러면 잘 봐. 가는 뭐라고 돼 있어요?
현재 지구지. 잘 들어.
예.
앞으로 이런 문제 풀 때 제일 중요한 건 얘야. 누구? 현재 지구를 기억해야 돼요. 뭘 기억해야 된다고?
현재
지금 요게 현재 지구의 배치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됐어요? 그럼 잘 봐.
예.
현재 지구가 어떤 조건인지를 기억해야 되는데 우리는 어디 사노?
북방.
우리는 북반구에 살죠.
예.
그래서 꼭 물어보는 게 이겁니다. 현재 지구보다 이심률이 변했거나 경사 방향이 변했거나 경사 각도가 변했거나 세 개 중에 한 개를 주고는 마지막에 물어보는 건 이거예요. 현재 연교차보다 더 커졌냐 작아졌냐 이거 물어봅니다. 알겠어요?
예.
그럼 이거야. 이거 결과 때려치우고 현재 여름보다 더 더운 여름이 되고 현재 겨울보다 더 추운 겨울이 됐습니다. 연교차는요.
더.
커진 거죠.
예.
현재 여름보다 시원한 여름이 되고 더 따뜻한 겨울이 되었다. 연교차는 작아지는 걸 겁니다. 맞아요?
예.
주로 물어보는 건 그거예요. 그러면 일단 알아야 되는 게 뭘 알아야 된다? 현재 지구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것도 누구 거?
북방.
북반구. 남반구는 북반구하고 계절이 어때?
반대.
반대죠. 자, 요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현재요. 원일점에서 어디에서?
원일.
원일점에서 북반구는 여름입니다. 왜냐하면 수직으로 내리꽂히고 있기 때문이에요. 알겠어요? 태양 에너지가 수직으로 내리꽂히는 게 원일점입니다. 됐어요? 이건 바꿔 얘기하면 이것도 돼. 원일점하고 근일점 사이의 거리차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는 것이기도 합니다.
아니요.
그 다음에 언제? 근일점일 때 뭐다? 겨울입니다. 됐어요?
예.
가가 현재라며. 봐봐. 태양하고 지구를 잇는 선을 쭉 연결해서 가면 이게 수직으로 내리꽂는 포인트거든. 남반구야 북반구야? 남반구에 내리꽂고 있지.
예.
그러면 이게 근일점인 거는 맞죠?
예.
그러면 북반구가 지금 제일 추울 때다 이 말이에요. 수직으로 내리꽂히는 데서 멀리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현재 뭐? 북반구 뭐가 된다? 겨울이 되고요. 여기가 뭐가 된다? 수직으로 내리꽂히는 지점이 어디? 북반구에 내리꽂고 있죠.
예.
그래서 원일점일 때가 뭐? 북반구가 뭐다? 여름이 됩니다. 자, 이때 나로 봤더니 나는 지금 현재가 요거예요. 요래 기울어져 있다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예.
13,000년 후가 되면은 이게 전부 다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알았어?
예.
반대로 된다 이 말이야. 됐냐?
예.
그럼 반대로 되는 걸 한번 세팅해 볼까요? 별거 없죠? 얘가 이렇게 있던 게 이렇게 돼요. 됐어요?
예.
그러면 요 지점은 북반구가 뭐가 되고?
여름.
북반구가 여름이 되고 여기는 북반구가 뭐가 된다?
겨울.
겨울이 되면서 일단 계절은 반대로 바뀌지.
예.
다른 조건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한다고 가정하면, 자, 잘 들어. 빨갱이가 현재 파랭이가 13,000년 뒤야 됐어.
예.
13,000년 뒤에 북반구는 연교차가 지금보다 커 작아?
아니면 변화 없어? 요거 조심해야 돼. 경사가 반대로 방향으로 되잖아요. 그럼 학생들이 주로 어떻게 되냐면 계절은 반대로 바뀌는데 다른 거는 일정한 거 아니에요? 이래 되는 거야. 주의해야 됩니다. 지금은 근일점일 때 뭐야?
겨울.
겨울인데 원일점에서 지금은 겨울이 근일점이죠.
예.
그런데 원일점에서 뭐가 돼?
겨울.
겨울로 바뀌게 되고, 그럼 추운 겨울, 더운 겨울. 현재보다 더 추운 겨울이 되고, 현재 여름은 원일점에서 여름이죠.
어, 예.
근데 자전축이 방향이 반대로 바뀌면 어디에서 여름이 돼버린다?
그늘지.
근일점에서 여름 되니까 지금 여름보다 어떤 여름?
더더운.
더 더운 여름이 되죠.
예.
그래서 다른 조건 뭐 20년이고 나발을 다 때려치우고 이게 13,000년으로 바뀌면은 연교차는 어떻게 된다? 북반구 연교차는 커집니다.
커져요. 커져요.
알겠습니까?
예.
남반구를 물어볼 수도 있긴 있어요. 여기 남반구 여름이지.
예.
여기는 남반구 겨울이지.
예.
바뀌게 되면 반대가 되잖아. 남반구가 원래 근일점에서 여름이었는데 원일점에서 여름이 되니까 시원한 여름, 따뜻한 겨울 되니까 남반구는 어떻게 된다?
줄어들어요.
연교차가 떨어집니다. 알겠습니까?
예.
조심하셔야 돼요. 기역, 지구가 근일점에 위치할 때 우리나라는요 북반구니까 겨울이네요. 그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습니다. 니은, 13,000년 후에 청구 북극 주변에는 현재 북극성이 위치할 것이다. 별표 하나 쳐놓으시고요. 눈치껏 풀어도 풀 수는 있겠지. 지금 자전축 근처에 뭐가 있어? 지금 북극성이 있죠. 그럼 13,000년 후면 그 무슨 말이냐면 지금 현재 이 끝에 가보면 있는 별이 누구? 북극성이래요. 그러면 디비져 가지고 있어도 지금 같은 방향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맞아?
예.
그러면 13,000년 후에 이쪽 위로는 북극성 아니겠죠? 다른 놈이겠지?
네.
그래서 이 니은은 틀렸습니다. 디귿, 북반구에서 기온의 연교차는 13,000년 후가 현재보다 더 클 것이다. 이거는 100% 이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어볼 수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예.
현재에 비해서 뭐가 변했다? 그러면 현재보다 연교차가 어떻게 될 거냐? 북반구에서. 알겠습니까?
예.
그걸 좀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20번. 오늘의 마지막 문제. 표는, 야, 헬리콥터 흔들리는 게 이리 심하나? 화면이 흔들리노. 기왕 흔들릴 거 지진 나쁘지.
자, 보세요. 표는 대기오염 물질 ABC에 대한 설명입니다. 대기오염은, 수질오염은 DO, BOD 가지고 계속 물어봅니다. 앞에 다른 문제도 한번 보세요. 수질오염은 DO, BOD 문제밖에 없어요. 2학년에 낳는 거는. 알겠어요?
예.
근데 대기오염은 대놓고 계속 물질을 물어봅니다. 뭐라고요?
물질.
그 하나만 복습하고 할까요? 자동차, 질소산화물, 공장, 황산화물. 됐어요. 대표적인 거 이거죠. 그 다음에 불완전 연소일 때 일산화탄소. 됐어요.
예.
요게 전부 1차 오염물질이고 기체상입니다. 그죠?
예.
질소산화물은 구름하고 만나면 산성비, 질소산화물은 나오고 난 다음에 햇빛 만나면은 뭐?
오존.
오존. 그게 광학 스모그. 됐어요. 황산화물은 구름 만나면 역시 산성비. 그 다음에 안개나 안정층에서 형성되면은 런던형 스모그 요렇게 됩니다. 됐어요.
예.
그 다음에 뭐 일산화탄소는 됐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나오는 것 중에 입자상 물질이 뭐가 있습니까?
미세먼지.
미세먼지. 그죠? 그거 어차피 묻는 거예요. A 화석연료에 포함된 누가?
황.
황이 연소됐다 그러네. 뭡니까? 이거는 황산화물이죠. 주의할 점, 이게 황산이야? 이거 자체는 황산화물이에요. 없애려면 뭐 써야 되노? 탈황장치. 됐죠? 자동차 엔진같이 고온에서 나왔다 질소 산화물, 얘는 없애려면 촉매 변환장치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하나.
됐죠?
네.
C. 대기 중에 떠있는 티끌, 검댕, 매연 등의 끄름을 얘기하는 겁니다. 됐어요? 떠다니는 작은 부유물질, 뭐 미세라고 해도 되고요.
미세먼지.
먼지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이게 대표적인 겁니다. 유일하게 대표적으로 좀 외워야 되는 것 중에 이제 안 나오면 일산화탄소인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일산화탄소 물어볼 게 별거 없거든. 기억합시다. A는 산성비의 원인이 된다.
맞아요.
맞죠? B도 되나?
네. 예.
됩니다. 기억 맞아요. 니은 B에 의한 스모그는, 질소산화물에 의한 스모그는 햇빛이 강한 낮에 오존을 형성하면서 만들어내는 스모그 되겠습니다. 맞아요?
네.
니은도 맞네요. 디귿 C는 호흡기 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 당연한 얘기 아이가.
네.
다음 몇 번?
5번.
이 정도는 하실 수 있겠죠?
예.
이런 정도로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